네, 안녕하십니까. PJD Solution의 Willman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생각하는 윌맨이 생각하는 직장인의 재테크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고, 지난 주말 바로 어제죠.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기쁜 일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제가 생각하는 직장인의 재테크 방법이란 무엇인가? 일단 첫 번째, 일단 제가 생각할 때 직장인의 가장 큰 재테크 1순위는 회사에서 나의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나의 능력을 키우는 것이야말로 일단 직장인은 제1순위의 재테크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재테크의 제2순위는 월급을 안정적으로 모아서 목돈을 만든 이후에 그 목돈으로 안전한 자산을 투자하는 것이 일단 두 번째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적어놨지만 이 부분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마 여러분들도 몸소 느낄 겁니다. 일단 먼저 첫 번째, 회사에서 나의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적어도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고, 그 나의 노력에 대한 것들을 나의 상사를 통해서도 충분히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역량을 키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월급으로 저축을 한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실제로 돈을 써보거나 소비를 해보셨지만 월급으로 저축을 하는 것이 가장 힘들고, 일단은 여러분들이 저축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소비를 한 이후에 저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면 내가 월급을 한 달에 200만 원을 받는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 200만 원 정도 중에 한 100만 원 정도는 무조건 저축을 하십시오. 저축을 하고 나머지 100만 원으로 어떻게 하면 쪼개서 살까라는 걸 고민하는 방법이 그 다음 방법입니다. 그런 이후에 어느 정도 목돈이 쌓이게 돼서 그거로 안전한 자산을 투자를 하고 그 자산으로 수익을 내게 된다면 그때는 또다시 또 다른 방법으로 월급을 또 다른 재테크의 수단으로 활용을 하셔도 충분하지만, 적어도 회사를 시작하는 초년생이거나 아니면 회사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한 10년 차 미만의 어떤 직장인이라고 하면 일단은 첫 번째로 월급을 모아서 그 월급이 모아진 돈을 권위 있는 돈을 만들어야 된다. 제가 권위 있는 돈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처음에 한 달에 100만 원, 200만 원 이런 것들이야 작은 푼돈이 되지만 그 푼돈이 모여서 2천만 원, 3천만 원, 5천만 원, 1억이 되면 그 돈은 정말 권위 있는 돈이 돼서 그게 투자를 하더라도 눈덩이가 한 조그만 눈덩이가 굴러가는 것과 큰 눈덩이가 굴러가는 것이 다르듯이 그런 권위 있는 돈을 일단은 먼저 모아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최대한 아껴 쓰면서 월급을 잘 모으고, 그 월급을 잘 모으기 위해서는 일단 회사에서 나의 능력을 계속적으로 키우면서 안전한 자산을 투자하는 겁니다. 그리고 재테크 3순위는 회사에서 나의 능력을 키운 것에 대해서 나를 잘 알고 있는 동료들 또는 나를 잘 모르고 있는 동료들에게 나의 능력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피드백을 받고 내가 부족한 게 무엇인지를 알면서 계속적으로 개선을 해나가는 것이 투자에 대한 피드백입니다. 이게 회사에서 나의 능력일 수도 있고, 또는 이제 내가 월급을 모은 안전한 저축 금액으로 그것을 안전한 자산을 투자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투자를 하지 마시고 일단 반드시 누군가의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제대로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인지, 내가 저축의 방법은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계속 피드백을 받으면서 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간략하게 운영하고 있는 그 Willman 카페 투자 운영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저는 아무래도 직장인이다 보니 주식이든 투자든 이런 것으로 돈을 벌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제가 지금까지 한 20년 가까이 투자를 해온 방식 중에 제1의 원칙은 무엇인가 하면은 절대로 수익을 보려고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로 손실을 보지 않고 투자를 하자라는 게 나의 첫 번째 원칙이고, 그렇게 투자를 하다 보면 결국은 수익이 나게 되어 있더라라는 것이 저의 일단 투자 방법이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좋은 종목을 바닥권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 아무리 좋은 종목을 이라 하더라도 고점에 매수를 하면 고점에서 매수한 이후에 한 30포인트, 40포인트 정도 퍼센트 정도 빠지게 되면 결국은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기다리지 못하게 되고 시간이 갈수록 확신이 떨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매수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매수 시점을 잡는 것에 대해서는 일단 아직까지 저도 직장인이다 보니 회사에 더 많은 힘을 쏟다 보니까 근본적으로 찾아가는데 아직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서 제가 유니트론텍을 매수할 때도 저는 이미 한 20% 이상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결국은 그런 것들을 계속 시행착오를 거쳐서 잘 매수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투자를 하는 방법은 일반인들이 투자를 하는 직장이 없는 사람이 투자를 하는 단기 투자가 아닙니다. 적어도 자기 일이 있고 자기 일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역량을 키워가고 가외로 투자를 해서 중기적으로 돈을 벌어가는 방법을 말씀드리기 때문에 일단은 반드시 기다릴 줄 아는 자세가 필요하다. 대부분의 회원들이나 아니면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오늘 샀는데 내일 팔려고 합니다. 이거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입니다. 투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한 거는 최소한 직장인이라고 하면 한 번 투자를 할 때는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두 달, 중기적으로는 두 달, 더 길게는 1년, 2년도 기다릴 수 있는 종목을 반드시 투자를 해야 된다. 그럼 어떤 종목을 투자를 합니까? 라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추후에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일단 저와 투자 방법이 다른 많은 분들이 일단 윌맨의 매매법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지 않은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샀는데 일주일 후에 급등을 해서 오르는 종목을 매수하기를 원합니다. 그렇지만 세상에 그런 종목을 잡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요. 그런 종목을 잡아서 한 번 더 수익이 났다 하더라도 결국은 또 다른 종목을 매매하면서 그런 방법의 패턴은 결국은 길게 10년, 20년 투자를 하게 되면 결국은 손실을 보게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나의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나의 회사 생활에 최선을 다하고 월급을 잘 모아서 권위 있는 목돈을 만들고 그 권위 있는 목돈으로 안정된 주식 투자를 또는 부동산 투자를 해서 결국은 수익을 내는 방법이야말로 저희들 직장인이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상 제가 짤막하게나마 윌맨의 투자 방법과 저의 투자 스타일을 말씀을 드렸고, 제가 아까 말씀드리고자 했던 어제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제가 인생에서 첫 홀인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시기는 2009년 19년 3월 30일 춘천 라비에벨 올드코스에서 인코스 3번에서 제가 홀인원을 했고 135m 8번 아이언으로 공략을 했는데 제가 정말 공이 들어가는 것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아쉽게도. 그런데 제가 가보니 그린에 공이 없었고 그린 밖으로 공이 나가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은 그린 홀 안에 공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어찌나 기쁘던지 정말 아주 앞으로 3년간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윌맨을 따라서 한번 투자를 해보시면 좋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제 이렇게 홀인원 그 상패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어제 그 기념 촬영도 하면서 굉장히 좋은 일이 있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